하정우 씨 느낌으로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음. 자, 그러면 알겠습니다. 음. <clears throat> 지금 몇 시지? 음. 수영할 줄 아세요? 수영할 줄 압니다. 음. 질문 열 개만 합시다. 열 개 제가 지금 익히는 거 읽을게요. 음. 자, 어, 다섯 시 칠 분 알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콘서트 계획 없으신가요? 질문 백 번째 하셨는데, 콘서트는 제가 하고 싶은 마음이 클까요? 아니면 오고 싶어하는 여러분들 마음이 클까요? 똑같지 않을까요? 저도 하고 싶고 축가를 미루게 돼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한데 지금 어떻게 해요? 그쵸? 조금만 참고 더 좋은 날씨에 더 잘 준비해서 네, 더 좋은 시간을 만들어 봅시다. 축가 가을도 확실치 않지만 지금 하려고 되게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빨리 좀 좋아진다면 가능하실 수 있지 않을까. 구월, 시월쯤이 아닐까요? 네, 구월 초나 시월은 너무 추울 것 같고. <clears throat> 자, 베이킹 레시피는 인터넷 검색하시는, 네, 검색하는 거죠. 제가 무슨 베이킹 자격증이 있나요?